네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끝은 창대하리라.
근데 그 전에는 어떤 일 하신 거예요? 입주 청소하시기 전에는?
아, 이거는 뭐 어디 가서 얘기한 적이 한 번도 없는데 저는 원래 운동선수였어요.
음. 아, 그래요?
복싱 선수였는데
아,
체육관하고 하다가
어. 복싱이 진짜 힘든 운동인데?
예, 복싱 선수.
어, 복싱하고 레슬링이 제일 힘들다고 그러던데?
아, <laughs> 힘들었죠.
예.
예.
그 태릉 선수촌에서 그 불암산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거 하잖아요.
아, 맞아요. 예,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그거 하면 레슬링 선수하고 복싱 선수가 1, 2위를 다툰대요.
음.
제일 못하는 거는 야구 대표팀이 항상 꼴찌라고 그러더라고요.
아, 그렇지.
예, 복싱하고 레슬링이 그게 이렇게 속근도 쓰고 지근도 쓰고 그러니까 지구력도 좋아야 되고 또 힘도 순발력도 좋아야 되고 그래갖고 그 제일 죽이는 운동이 레슬링하고 복싱 두 가지라고 그러던데.
음, 맞아요. 예, 네, 맞아요. 네, 맞아요. 네. 저는 오래 했어요, 복싱을.
음, 뭐 체력에 문제는 없으시겠네.
네. 아니요, 그때, 이제 은퇴한 지가 지금 거의 이거 청소하면서 이제 청소를 은퇴하고 했으니까, 바로 했으니까는.
음, 음, 음. 그럼 제일 좋아하는 복싱 선수는 누굽니까?
아, 저요?
예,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은 없는데, 많이 해본 적은 없는데,
예, 예,
지금 뭐 좋아하는 사람?
음,
아, 전 파키아오가 제일 좋더라고요, 사실.
음, 파키아오.
네.
옛날에 그 슈거레이 레너드도 있었고, 뭐, 알리도 있고, 조지 포먼도 있고, 그 요즘 뭐냐, 요즘은 그 스트레이트 잘 치는 그 친구 누구죠?
아, 레너드, 그래, 아, 음.
러시아의 좀 한국계 비슷하게 생긴 친구 있는데.
아, 비볼?
아, 비볼, 아, 비볼.
예. 예,
그리고 멕시코의 누구죠?
예, 알바레즈, 카넬로.
그거랑, 예, 예, 예.
그런 사람들 있죠.
그렇군요.
예, 복싱 얘기하면 너무 또 이제 길어지네.
예. <laughs> 하여튼 특이한 이력이시네요. 예, 예.
예, 좀, 그,
근데 주로 일은 한 달에 한 며칠 정도 하세요?
이게 이제 성수기 비수기가 있는데요.
음,
저도 이렇게 쭉 보니까는 뭐 비수기 때는 한 달에 한 열흘 정도 일하고,
음.
성수기 때는 한 25일에서 30일. 예.
30일이면 매일 한다는 얘기네요?
예, 매일 한 달도 있었죠.
그 비수기는 주로 뭐 여름이 비수기예요? 아니면, 아, 희한하네.
겨울.
겨울이라고 고독사가 오히려 더 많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겨울에는 이제 제 그냥 예상인데,
네.
저희한테 연락 오는, 고독사는 연락이 와요.
아, 예.
치워야 되니까. 그건 무조건 청소를 해야 되니까.
아, 아,
쓰레기집이 연락이 많이 안 오는 이유가 본인도 참는 거야.
음, 음,
겨울엔 냄새가 덜 나잖아요.
아, 그러죠.
그러니까 본인도 그 안에서 참는 거예요, 그냥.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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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주변에서도 뭐 얘기 안 하고 하니까. 근데 여름에는 본인도 못 참겠고 <laughs> 주변에서 민원들도 많이 나오고 벌레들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는 여름에는 쓰레기집.
그렇구나. 어, 어. 근데 여름이 작업하시긴 더 괴로우시겠네요.
그렇죠, 힘들죠. 네.
그러겠네요. 고독사도 여름에 더 발견이 많이 되겠네요.
그렇죠.
냄새가 나니까.
냄새가 나니까 주변에서 신고를 하니까.
어, 어.
네.
그때 그 하청으로 그 처음 일을 시작하셨다고 하셨잖아요.
네네, 맞아요.
처음에 딱 일을 하러 들어가니까 그 어떻던가요? 처음 느꼈던 감정.
저는 사실 겁이 많진 않아요.
예, 예, 예,
별 생각 없었어요, 사실은. 처음에 했었을 때 그냥 돈만 벌어야 되겠다라는 생각만 있었고,
예, 예.
별 생각이 없었어요, 처음에 할 때.
혹시 MBTI는 어떻게 되시나요?
MBTI?
예,
제가
음,
IST 뭐 J였나?
음, 음.
그랬던 것 같은데. 네.
여튼 뭐 저도 잘 모르는 MBTI에서.
<laughs>
<laughs> 혹시 기억에 남는 그 현장이 있다면?
뭐 다른 유튜브에서는 얘기를 했고, 그거 말고 이거는 조금 우픈 얘기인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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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가면은 이제 쓰레기집이나 이제 그런 데 가면은 성인용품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예, 예, 예,
근데 이제 그 고독사 현장이었는데, 제가 볼 때는 한 50대 초반이나 그 분인 것 같아요.
예, 예,
근데 자위기구로 자위하시다가 돌아가셨더라고요.
예, 예, 예,
그걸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이제 소방관들이 와가지고 옷을 다 잘라요.
예, 그래요?
바지도 있어야 되는데 바지가 없고 위에 뚜리만 있더라고.
어,
그래서 이제 성인용품이 있었고 그 앞에서 이제 쓰러지는 게 이렇게 보여요.
어, 어, 이렇게 스프레이 같은 걸 이렇게 해놓는군요.
네, 거기 아니요.
음, 아, 그렇군요.
시액이 이렇게 되니까 어떻게 누워 있었는지 우리는 이제 보이는 거지.
어, 어,
그래갖고 그렇게 피토하고 돌아가셨더라고.
음,
안타깝죠.
음.
<laughs>
<laughs> 그 가장 힘들었던 순간이나 부분이 있다면,
순간이요? 힘들었던 순간, 뭐 모든 부분들이 다 힘든데,
음,
지금 오늘 같은 현장이죠.
어,
우리는 이제 좀 싸게 해주려고 했는데, 알아주질 않는 거예요.
어,
한마디로 얘기해서.
어,
우린 최대한 저스트로 해가지고 했는데, 이게 오버가 될 수가 있는 경우에요.
어, 어,
차가 한 대 더 와야 된다든가?
어,
우리가 그걸 정확하게 알 수가 없잖아요. 그리고 이제 고객이 얘기를 또 바꿔버려요.
그렇죠. 음, 음,
여기까지만 버린다고 했다가, 아, 저거 언제 그랬냐, 요거 다 버린다 그랬지.
음,
우린 다 통화 녹음이 있는데,
음,
그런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음,
거기서 이제 우리가 추가 요금이 들어간다라고 하면 돈은 안 주고,
음, 음, 음,
말은 이제 좀 싸가지 없게 하고, 그러니까 우리도 이제 조금
음, 음.
정신적으로 좀 힘들죠. 몸도 힘들고.
그 죽은 사람보다 항상 살아있는 사람이 더 문제군요.
네, 맞아요.
<laughs> 아니, 그런데 그 솔직히 그 열심히 일하면 대충 어느 정도까지 벌 수 있고 그냥 대충 평균은 한 어느 정도까지 벌 수 있습니까?
음. 음,
한 달에?
저는 많이 벌었을 때 한 3,500 벌었던 것 같아요.
월.
예, 월에.
어,
특수 청소로는.
이게 뭐 근데 거의 다 인건비고 뭐 비용은 별로 없죠. 있긴 있어도, 음,
아니, 이거, 예, 뭐, 이것도 나가면 안 되지만,
음,
뭐, 한 2년 전에는 저희가 부르는 게 값이에요.
음, 음,
그러니까 높게 부르고, 아, 안 하려면 말어.
음, 음, 음,
또 전화가 오니까. 그러니까 그때 많이 벌었어요. 사실. 저희도 견적 그냥 러프하게 그냥 던져버리고, 이렇게 했었으니까 됐는데, 지금은 1,000만 원 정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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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근데 만약에 지금 뭐, 그, 뭐, 고독사 유족이다.
네.
혹은 뭐, 유족 말고 또 어디가 있다. 집주인이다.
네, 집주인, 건물주.
근데 대충 한 어느 정도 비용을 생각하면 될까요?
원룸은 100만 원 이상 생각을 하셔야 돼요.
음,
보통 이제 보통이 한 150에서 200 사이가 제일 많고요.
음,
저희 기준으로.
음,
저희는 조금 굉장히 뭐 심하다 그러면 남들이 이제 300 넘게 부르는 데는 저희는 한 250에 진행을 하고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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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직접 하기 때문에. 아, 남들보다 한 20에서 50 정도는
근데 이게 저렴하다. 이게 뭐 평소에 따라서 많이 차이가 나는 건?
그 돌아가신 그 냄새, 예, 예, 기간.
음, 아, 냄새, 기간, 기간하고 평소 두 개인가요?
그렇죠. 이제 또, 예, 폐기물이 많으면 이제 또 견적이 올라가.
그러니까 먼저 가서 현장을 보고 현장을 보고 얘기하시고. 그래서 폐기물은 그 비용이지, 여기서 뭐 드시는 건 아니잖아. 그 폐기물은 그냥 비용이지.
그렇죠.
예.
그것까지 이제 다 저기를 한 거니까.
다 해서, 예.
제가 이따가 마무리하고 나머지는 하면 안 될까?
그럼 어느 정도 걸렸어요?
예, 금방 이제 마무리할 것 같은데, 예, 예, 빨리 오라고 하니까.
아, 그래요? 알았어요. 그러면 다 끝나고 다시 오실래요?
예,
그냥 여기서 기다리고 있을게요.
예, 알겠습니다.
네, 그래요. 네.
아, 오라고 하니까 지금.
아유, 네.
음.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큰 힘이 됩니다.